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육십사 년 용띠에게 오랫동안 쌓아온 지혜가 비로소 빛을 발하는 귀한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재물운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조용히 흘러들어오며 마음의 평안과 함께 경제적 안정감이 차근차근 자리 잡게 됩니다. 그동안 애써도 결과가 보이지 않아 답답했던 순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그 모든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을 끌어당기는 실천 방법과 일상 속 작은 습관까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겨울의 중심에 자리한 시기로 땅의 기운이 깊이 응축되어 있는 달입니다. 흙의 에너지가 강하게 자리하면서 모든 것을 품고 정리하는 힘이 작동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향해 비상하는 기운을 지녔지만 이달의 흙 기운은 용띠에게 잠시 땅으로 내려와 단단한 뿌리를 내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마치 큰 나무가 봄을 준비하듯 내면의 힘을 모으고 정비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용띠는 원래 변화와 움직임을 즐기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그 움직임을 내면으로 돌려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흙은 씨앗을 품듯 기다림을 가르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싹을 틀 준비를 하게 만듭니다. 용띠에게 이번 달의 가장 큰 축복은 오랫동안 애써온 일들이 드디어 결실의 신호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실질적인 기회나 제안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마음이 오가며 정서적 안정감을 얻게 되고 그 안정이 곧 일상의 활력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반가운 소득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보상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미뤄뒀던 정리와 마무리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서랍 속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서류를 정돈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흙의 기운은 비우고 정리할 때 더 큰 에너지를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소화기나 관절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을 챙기는 것이 다음 달 이후의 활동을 위한 든든한 밑바탕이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가장 기쁜 일은 예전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으로부터 감사의 마음이 담긴 연락이나 선물을 받는 일입니다. 그것이 물질적이든 정서적이든 그 순간은 용띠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가져다주며 자신이 살아온 방식이 옳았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용띠의 경험과 지혜를 필요로 하는 자리가 생기며 그 자리에서 인정받고 존중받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자존감을 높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건네는 작은 제안이나 초대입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으로부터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만남을 제안받는다면 그것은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용띠는 바쁜 일상 속에서 이런 신호를 지나치기 쉬운데 이번 달만큼은 그 작은 인연에 귀를 기울이고 시간을 내어 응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직관적으로 끌리는 책이나 영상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 안에는 용띠가 지금 필요로 하는 지혜나 방향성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성향입니다. 용띠는 스스로 강하기 때문에 도움을 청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협력과 의지를 강조하는 만큼 주변에 손을 내밀고 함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서두르는 태도는 잠시 내려놓고 천천히 생각하고 차분히 행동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는 빠르게 나아가는 것보다 깊이 뿌리내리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두 번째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묵직하게 자리 잡는 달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준비하듯 땅속 깊은 곳에서는 새로운 씨앗이 힘을 모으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지녔지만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땅과 만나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높이 날던 용이 잠시 구름 속에 머물며 다음 비상을 위해 힘을 비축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 용띠는 인생의 깊이를 아는 나이이기에 이 시기에 묵직한 에너지가 오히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쌓아온 인맥과 노하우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과거에 도와주었던 사람이나 함께 일했던 동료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그것이 재물의 흐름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또한 겨울철 조용한 기운 속에서 내면의 직관이 더욱 선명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작은 정보나 대화 속에서 귀한 투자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되는 운이 열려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세대가 전하는 새로운 정보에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젊은 세대가 보는 시장의 흐름 속에 용띠의 경험이 더해지면 놀라운 시너지가 만들어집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되어야 올바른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가벼운 산책으로 몸의 순환을 돕는 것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전에 투자했거나 관심 가졌던 분야에서 다시 한번 기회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때가 아니었지만 지금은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부동산이나 금융상품 중에서도 안정적이고 묵직한 흐름을 가진 곳에 관심을 기울이면 좋은 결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대화 속에서 뜻밖의 재물 정보를 얻거나 함께 힘을 모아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가족 간의 신뢰와 유대를 더욱 깊게 만드는 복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 생긴다면 그곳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용띠는 직관이 뛰어난 띠이기에 이번 달처럼 땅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직관이 더욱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특히 오래된 것, 전통적인 것, 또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쳤던 것 중에서 용띠만 알아볼 수 있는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또한 친구나 지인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귀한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으니 대화 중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빠른 결정보다 천천히 살피고 확인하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좋은 기회라고 해도 충분히 검토하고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한 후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용띠는 원래 큰 꿈을 꾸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작고 확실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큰 안정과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차가운 흙의 기운이 깊이 자리 잡는 시기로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가진 띠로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힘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땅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발을 땅에 딛고 차분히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 용띠는 나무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이 시기에 흙 기운과 만나면 뿌리를 깊이 내리듯 재물의 토대가 단단해지는 시간이 됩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겨울 동안 땅속 깊이 영양분을 모으듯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가는 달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실질적인 재물로 돌아오는 기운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일해온 노력들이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금전적인 보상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과거에 도와주었던 사람들이나 함께 일했던 동료들을 통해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새로운 일거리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가족 관련된 일에서 재물의 흐름이 만들어지기도 하니 가까운 곳에서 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출을 점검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새로운 수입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 달은 흙의 기운처럼 모으고 정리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거나 쓰지 않는 통장을 정리하고 재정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차분히 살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 용띠의 재물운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기운이 강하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달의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묵혀두었던 일이 술술 풀리며 재물로 연결되는 경험입니다. 미루어 두었던 계약이 성사되거나 받지 못했던 돈이 들어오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일월 중순 이후로는 금전적인 안정감이 더욱 높아지며 마음도 한결 편안해지는 시간이 됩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 구성원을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고 그것이 간접적으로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익숙하지 않은 연락이 올 때입니다. 용띠는 본래 자신이 잘하는 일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조금 낯선 제안도 귀 기울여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옛 친구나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으니 가벼운 만남이라도 소중히 여기세요. 또 다른 신호는 집 근처나 자주 가는 장소에서 우연히 듣게 되는 정보입니다. 일상 속 작은 대화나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 속에 재물의 실마리가 숨어 있으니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급하게 결정하는 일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천천히 단단하게 쌓아가는 것이 길이니 빠른 수익을 기대하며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일에 뛰어드는 것은 잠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나쁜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기회를 기다리는 지혜이니 마음 편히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특히 소화기나 관절 쪽은 따뜻하게 보호하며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장기적인 재물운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차가운 겨울의 중심에 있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봄을 준비하는 생명의 기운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참으로 신비로운 때입니다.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자리하면서 모든 것을 품고 정리하고 쌓아가는 그런 흐름이 두드러집니다. 용띠는 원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지녔지만 이 시기에는 그 기운이 땅으로 내려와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마치 높이 날던 용이 잠시 땅에 머물며 힘을 비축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것처럼 지금은 내면을 다지고 쌓아가는 시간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꾸준히 해온 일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신뢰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집안일이나 가족 관계에서 용띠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경제적인 안정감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용띠가 지닌 책임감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몸이 안정을 찾고 에너지가 회복되는 시기이니 마음 편히 쉬어가셔도 좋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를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일을 마무리하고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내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흙의 기운은 정리와 정돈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집안을 깨끗이 하고 필요 없는 것들을 덜어내면 그만큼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안부를 챙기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실천입니다. 이러한 소통이 마음의 짐을 덜어주고 앞으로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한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집안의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용띠가 평소 쌓아온 덕과 선행의 결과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경제적으로도 예상보다 여유가 생기거나 필요한 도움이 적절한 시기에 찾아와 걱정이 해소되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들의 제안이나 권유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입니다. 특히 믿을 만한 사람이 함께 무언가를 해보자고 할 때 그것이 작은 일이라도 긍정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은 협력과 연결이 큰 기회로 이어지는 시기이기에 혼자 하기보다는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몸 관리에 관심을 가지면 미리 문제를 예방하고 더 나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니 이 역시 놓치지 마세요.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용띠는 원래 큰 일을 해내는 힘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하나씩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냅니다. 급하게 서두르거나 무리하게 일을 벌이면 에너지가 분산되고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여유를 갖고 차근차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말을 할 때도 조금 더 부드럽고 신중하게 표현하시면 오해를 줄이고 관계가 더욱 편안해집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으니 지금은 쌓고 준비하는 시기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흐름에 맡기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무겁게 자리 잡는 달로 차분하게 쌓은 것들이 비로소 단단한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는 본래 물과 나무의 기운을 함께 품고 태어난 분들로 유연하면서도 성장하려는 힘이 강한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이번 달은 그 성장의 에너지가 흙의 안정된 토대 위에서 결실로 맺어지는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용띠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힘이 있는데 이 시기의 흙 기운은 그 변화에 안정감을 더해주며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들이 조용히 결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이달 육십사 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횡재운이라는 것은 갑자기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뿌려놓은 씨앗이 때를 만나 싹을 틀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 달 용띠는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잊고 있던 관계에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숨어있던 가치를 발견하거나 잊고 있던 권리나 혜택을 되찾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흐름 전체가 긍정적으로 정돈되는 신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연락이 뜸했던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넓은 인맥을 가지고 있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소홀해진 인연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번 달은 그 관계의 끈을 다시 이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집안의 물건들을 정리하고 오래된 서류나 계약서 같은 것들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속에서 잊고 있던 기회나 놓치고 있던 권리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정리가 큰 변화를 만드는 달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마음의 평화와 함께 경제적인 여유가 동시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마음 한구석에 걸려있던 걱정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일이 생기고 그로 인해 마음이 가볍고 편안해지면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완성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된 일에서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그 소식이 용띠의 자존감과 삶의 의욕을 높여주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지인이 만남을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그 만남 속에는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으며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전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우연히 발견한 광고나 소식 혹은 길을 가다 마주친 간판이나 글귀가 용띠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끌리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가볍게라도 확인해 보세요. 작은 호기심이 큰 기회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용띠는 추진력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시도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하나를 깊이 있게 집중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조급해지거나 결과를 빨리 보려는 마음이 들 때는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시간을 가지세요. 흙의 기운은 천천히 익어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조급함보다는 여유로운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